안녕하세요. Story Excel입니다. 오늘은 엑셀과 액세스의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이 비교는 엑셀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한 목적 때문이겠죠. 엑셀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엑셀이 가진 강력한 기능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엑셀 양식 하나만 만들 수 있고 입력만 할 수 있어도 나도 엑셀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더 어렵다는 거죠. 우선 가장 중요한 데이터의 입력이 너무 자유롭다는 겁니다. 규칙성이 없다는 건 그만큼 다루기 어렵다는 이야기인데요. 즉, 자유로운 만큼 혼란과 오류가 발생하기 쉽고 체계적인 관리가 어렵다는 말이죠. 액세스보다 엑셀이 더 어렵다? 그 이유 몇 가지를 들어볼 건데요. 첫 번째, 엑셀은 입력이 너무 자유롭습니다. 즉, 사용자마다 입력 방식이 다르고 데이터의 규칙성이 없다는 겁니다. 제각각 엉망이 된 입력 데이터를 가지고는 정렬도, 필터도, 피벗도, 수식도 소용없다는 걸 아셨으면 합니다. 이게 사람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모를 겁니다. 한 사람이라도 엉뚱하게 입력하면 전체 분석이 틀어지니까요. 그래서 엑셀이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엑셀도 유효성 검사나 조건부 서식, 수식을 활용해서 입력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사용하는 파일이라면 그 규칙을 지키도록 강제하거나 통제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결국 엑셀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사용하는데 매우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그에 반해 액세스는 처음부터 테이블의 데이터 형식을 정하고 몇 글자까지 입력이 가능할지, 어떤 형식으로 입력할지까지 정하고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 틀에서 벗어난 입력은 아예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즉, 데이터의 규칙성이 확실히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만큼 데이터를 다루기 쉽겠죠. 처음부터 목적과 구조가 명확하다는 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두 번째, 엑셀은 다 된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수식, 차트, 조건부 서식, 피벗, 매크로까지 정말 거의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오히려 사람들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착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입력 데이터가 엉망이거나 기능이 따로 놀아도 엑셀은 실행 자체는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엑셀은 되는 것처럼 보일 뿐 제대로 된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데이터와 기능이 따로 놀아도 결과가 나오니까 잘못된 구조나 비효율적인 방식이 방치되기 쉽다는 거죠. 하지만 액세스는 상대적으로 기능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우선 테이블에 데이터가 입력되면 그에 필요한 폼 작업과 여러 테이블의 조건을 부여한 쿼리 작업, 결과물인 출력 보고서까지 구조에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순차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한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그래서 덜 헷갈리고 덜 틀린다는 거죠. 세 번째, 엑셀은 사람마다 다르게 작업한다입니다. 같은 업무라도 자료를 주고 작업하라고 하면 A는 필터로, B는 수식으로, C는 피벗으로 처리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브이룩업, 어떤 사람은 인덱스 함수로. 이건 응용력이 뛰어나다 말이 될 수도 있지만 표준화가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람마다 방법이 다르면 협업이 어렵거든요. 하지만 액세스는 기본적으로 협업을 염두에 둡니다. 처음부터 다 같이 공유하는 테이블을 기준으로 설계하고 그 흐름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즉, 표준화된 흐름 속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엑셀도 훌륭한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의 하나입니다. 그 핵심은 입력 단계부터 체계적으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건데요. 이번 프로젝트는 단 하나, 송장 입력 시트만 채우면 나머지 시트는 자동으로 조회, 분석, 출력까지 완성되게 작업했습니다. 입력 단계부터 유효성 검사를 적용하고 조회, 분석, 출력은 시트 보호까지 철저히 적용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흔들리거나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엑셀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의 진짜 실력이 빛을 발할 겁니다. 네 번째, 엑셀은 학습의 순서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순서 없이 배워도 엑셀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반면 액세스는 구조적, 순차적으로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테이블부터 폼, 쿼리, 보고서, 흐름이 명확하니까 단계별로 차근차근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은 엑셀은 너무 쉽게 접근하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제대로 사용해야 할 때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반대로 액세스는 처음에는 어렵고 제한적이지만 한번 구조를 익히면 오히려 더 명확하고 수월하게 다룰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주제를 다룬 이유는 엑셀을 체계적으로 접근해서 처음부터 데이터를 잘 다루는 방법을 익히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엑셀도 원칙대로 써야 진짜 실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영상도 순차적으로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혹시 엑셀이 처음이시라면 기초 영상부터 차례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